인천 서구 경서동의 사적 녹청자 도요지에 사적 이백십일 호가 돼 있어요. 그게 천구백육십오 년, 육십육 년 중앙박물관하고 인천 시립박물관하고 같이 발굴 네 차례에 의해서 발굴 조사돼서 사적 이백십일 호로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게 돼 있습니다. 현재 이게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상 연, 그 이제 대중들한테 안 알려졌기 때문에 저는 이 파편을 주워 가지고 쪼개보고 또 깨보기도 하고 성분이 뭔가 해서 오랫동안 이제 연구해 가지고 이제 감히 한 삼십여 년 가까이 해서 이제 지금 재현에 비슷하게 이렇게 된 거지 똑같진 않습니다. 지금 저희 작품, 저희가 재현한 것도 보면은 그때 시대적으로 그 흙이나 그 뭐 환경이 돼 있더라면 거의 비슷 같다라고 보겠죠. 근데 모든 게 이제 워낙 천년이 지난 그러한 환경이기 때문에 똑같진 않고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제 그 전시도 하고 또 인천의 도시축전에 나가서 이 녹청자를 알려야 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팔십 일 동안 작품 그 전시 홍보도 되고 또 이제 녹청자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팔십 일 동안 이제 세계 도시축전에도 돼 있고, 또 뭐 지이십 정상, 음, 저기 할 때 여기 이천십 년인가요? 그때도 또 홍보하고 시연하고 이렇게 많이 했죠. 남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거를 저는 그 어디 문헌 뭐 이런 데서 찾아보았지만 그렇게 와닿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쪼개보고 이제 깨보고 분석해서 이 파편 자체를만 가지고 연구를 했던 겁니다. 그래서 한 오랫동안 시행착오 끝에 이게 나와서 이제 바로 도시축전도 들어가게 되고, 그러니까 거기 그 몇 사람 안 되는 도공들이 무슨 이것이 뭐 큰 뭐라도 되는 줄 알고 이제 그때부터 아, 자기들도 녹청자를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녹청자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오랜 그, 그 세월과 또 거기에 대한, 예, 정열을 쏟아붓지 않으면 안 되는 건데, 좀 우려되는 바는 아닌 것이 제 것도 감히 이렇게 녹청자라고 막 거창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안 돼. 그냥 오랫동안 실험을 거듭해 가지고 이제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알리기 위한 차원에서 녹청자라고 얘기하는데, 사실 이 식탁을 하나로 이렇게 지금 결과물로는 하나잖아요. 근데 이런 큰 기물이 나오기까지는 여러 개를 만들어서 한 작품이 나오는 겁니다. 그만큼 그 이제 만드는 과정이 아주 난이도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또 가마에서도 이제 잘못 나오는 경우도 많고, 그래서 네다섯 점 해서 오랜 저거를 해서 깨고 탄생된 게 이제 이런 탁자죠. 탁자가 지금 기물은 요만한데 이게 한 십팔 퍼센트가 더 큰 겁니다. 실상은 더 큰 것이 가마에 들어가면은 예, 줄어서 나오죠. 예, 유약 자체가 녹색이 난다라는 거지, 녹청자로 이 다완 만든 거는 아마 최초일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이제 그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그 우리가 그 사람 도공들이 길들여져 있어요, 이 다완은. 그래서 우리 것 독특한 우리의 독창적인 거를 찾자라 그래서 우리는 인천의 그릇이라는 명칭을 두어서 이 막사발을 이제 녹청자로 이렇게 제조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문양을 보면은 그 국화 상감문 인화문 막사발인데요. 상-, 국화문을 이렇게 도장으로 찍어서 하얀 백상감을 바른 다음에 이제, 예, 긁어내서 이제 만들어지는 작업 과정은 우리 것을 찾아야 되는데, 저는 이제 인천적인 것이 한국적인 거고 한국적인 게 세계적인 것이다라 그래서 이 막 인천의 그릇 오로지 이 다완을 이제 좀 홍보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죠. 네. 저의 그 자존심이 달려 있는 문제예요. 이 녹청자, 그, 아니, 우리 그 서민들이 이렇게 대중들이 기능성 있는 도자기를 신라 말 고려 초 또 조선시대까지 쭉 이었었던 그릇은 다운이 되고, 아니 고려청자나 뭐 이렇게 귀족들이 썼던 것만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는 형평성이 안 맞는 거죠. 지금으로 말하면 이건 엘빈 그릇으로도 아주 좋은 그 그릇으로 이렇게 평가가 돼 있습니다. 숨을 쉬고 기능성이라는 건 숨을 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랫동안 음식을 담아놨을 때도 변질이 덜하다는 거죠. 대중화해서 이게 보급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 경쟁력을 갖춰줘야 되겠죠. 가격 경쟁력을. 싸게 소비자들도 선호하지. 아무리 기능이 좋고 뭐 희소성이 있다 하더라도 비싸면은 경쟁력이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.